안녕하세요. 히히. 아, 노래 틀고 어디야? 아, 맞다.
난 구독을 원해. 좋아요도 유빈 유튜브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항, 유빈입니다. 오늘은 완전 기쁜 날이에요. 제가 랜덤박스 그걸 샀습니다. 슬라임. 정말 떨려요. 뭐가 나올지. 아, 너무나 예쁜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아빠가 시켜줬어요. 너무나 기대되는 것. 아, 너무나 기대돼요. 아, 어떡해, 어떡해. 가슴이 완전 빨리 두근거릴 정도로 완전 완전 좋아요. 아, 다음에 공개해드릴게요. 조금 길 수도 있는데 괜찮죠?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 예쁜 슬라임들을 만져보도록 하죠. 그러면 안녕.